예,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되죠. 평소 같으면 가족 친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지만 올해는 코로나19로 모이기가 힘든데요. 여기에 물가마저 크게 오르면서 서민들의 주머니 사정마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박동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울의 한 대형마트입니다. 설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장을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난해 작황 악화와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등으로 장바구니 물가가 크게 올라 시민들의 부담이 커진 상황.
모든 물가가 다 올라간 거야. 하나도 안 올라간 게 없어. 지금 이 청양고추도요. 내가 말할 건 아니지만 1,500원에 샀거든요. 며칠 전에. 지금 봐요. 배가 올랐어. 마트에 오는 거가 겁나.
명절 음식에 많이 쓰이는 달걀의 경우 한 판의 소비자 가격이 지난달에 이미 7,000원을 넘겨 계속 오르는 중입니다. 이마저도 공급이 부족해 일부 마트에서는 1인당 구매를 제한할 정도입니다. 쌀과 채소, 과일, 고기 등도 지난해에 비해 대부분 가격이 크게 올라 안 오른 것을 찾는 것이 더 힘듭니다. 대파 등 일부 품목은 3배 가까이 오르기도 했습니다. 가공식품도 올해 들어 줄지어 제품 가격이 인상되고 있습니다. 두부시장 1위인 풀무원이 지난달 두부와 콩나물 가격을 올린 데 이어 즉석밥 1위 업체 CJ제일제당도 햇반 가격 인상을 추진 중입니다. 이외에도 통조림의 음료수 가격도 전반적으로 가격이 인상됐습니다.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추산한 올해 설 차례상 구매 비용은 대형마트 기준 37만 4,370원으로 지난해보다 17% 넘게 올랐습니다. 코로나19로 가족 간 만남이 제한된 상황에서 장바구니 물가마저 크게 올라 여느 때와 다른 명절이 되고 있습니다. 머니투데이 방송 박동준입니다.